우리 아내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아내야 잘라 보세요. 할 수 있어요?
Thôi.
아내 조심하세요.
Ui.
어유, 조심 조심. 고무줄을 왜 해놨지? 아내 이거 왜 했어요?
이거 thôi.
이거 왜 했어요?
이거 빡 하면.
아, 이거 벌어진다고 고무줄을 해놨어요? 우와! 뭐예요? 와! 천천히 아내야, 천천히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이야.
지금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어요. 진동. 온 방 안에 이 두리안 냄새로 진동을 하고 있어요. 와. 우와.
이거 저기 이거 삐뿌.
뭐.
Chả ai cố gắng bao lâu và đẹp xinh anh cũng không còn.
아내는 지금 신났어요. 아니야, 이거 두리안 냄새 좋아요.
응.
진짜?
응.
남편 냄새 안 좋아.
진짜? 남편 못 봤어.
이게 냄새가 암모니아 냄새? 와, 맞아요. 암모니아 냄새. 그거하고 비슷하네. 진짜 비슷해요. 톡 쏘고, 예, 좀 향이 좀 강하고, 예, 좀 톡 쏘는 그런 향이 암모니아와 흡사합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맛을 보고, 예, 그 평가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먹어요? 진짜? <laughs> 먹어? 그냥 먹어. <laughs> 그냥 먹어요? 자, 먹어볼게요. 괜찮아요. 응? 괜찮은데? 냄새하고는 완전 달라요. 진짜 부드러운 마카롱? 그거 먹는 것 같아요. 카라멜 마키아토 맞나?
맛이 좋아요. 와, 내 입맛에 딱 맞는데? 와, 여기 씨인 것 같아요. 씨도 나오고. 와, 이게 그 악마의 과일 그거 맞나요? 아, 진짜 맛있어요. 네, 여러분 냄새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한번 먹어보세요. 네, 꼭 한번 드셔보시고 평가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냥 냄새가 고약하다고 아 저거는 맛이 진짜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 반전이 있어요. 반전이 진짜 부드럽고 입에 넣으면 살살 녹는 그런 느낌이에요. 은근 중독성이 있어요. 끝내줍니다. 맛이. 자, 가격만 좀 저렴하면은 진짜 자주 먹고 싶은 그런 과일이에요. 예. 현지에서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62,000원, 70,000원 넘는 것도 있어요. 예. 좀 더 하는 데는 80,000원까지 하는 걸로 봤거든요. 지금 너무 고가이기 때문에 좀 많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카메라를 끄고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아내야, 안녕.